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예, 맨 처음에 도착했을 때 많은 지도자들, 교회 지도자들이 환영합니다. 그리고 어, 막 반대자들에게 어떤 위험을 받을지 또 어떻게 하는지 여러 가지 충고를 합니다. 근데 그 반대자들이 기만하고 확산하게 해갖고 이제 체포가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체포된 다음에 예, 회심, 그러니까 간증을 해요. 간증. 내가 어, 너희들 한번 여기 볼게요. 이십일 장 삼십칠 절부터 읽을게요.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잡혔을 때 예, 바울이 한 설교예요. 바울이 잡혀가지고 한 설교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아, 이십일 장 삼십칠 절이요. 예, 삼십칠 절부터 제가 한 절씩 읽을게요. 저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저 뒤쪽까지인데 한번 어떻게 바울이 간증했나 볼게요. 예, 삼십칠 절. 예, 바울을 데리고 영문으로 들어가려 할 그때 바울이 천부장보다 이르되, 천부장더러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는 내가 헬라 말을 있느냐 가로되 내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내가 이전에 난을 일으켜 사천의 자기를 거느리고 광야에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가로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비 아닌 길리, 길리기아 다소성의 시민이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들에게 손짓으로 크게 조용하게 한 후에 히브리 방언으로 말하되 시작. 부형들아 나는 지금 너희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하더라. 저희가 그 히브리 방언으로 말함을 듣고 더욱 종용한지라. 이어 가로되 내가 이 도를 핍박하여, 이 도가 그리스도죠. 그리스도의 가르침이죠. 내가 이 도를 핍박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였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어, 가는데 다메섹에 가까웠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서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추매 내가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하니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내가 가로되 주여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정한 바 너의 모든 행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율법에 의하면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의 칭찬 듣는 이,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그가 가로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저 의인에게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이렇게 해요. 이제는 왜 주저하느뇨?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침례를 받고 너희 죄를 씻으라 하더라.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되 속히 예루살렘에 나가라. 저희는 내가 네게 대하여 증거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의 피를 흘릴 적에 내가 곁에 서서 찬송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저희도 아나이다. 어, 바울이 이제 자신이 소명받은 걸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게 직접 이방인에게 보내리라 하셨다는 겁니다. 이 말하는 것까지 저희가 듣다가 소리질러 가로되 이러한 놈은 세상에 없이 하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지에 날리니. 예, 이게 뭐냐면 바울이 간증하는 거예요. 내가 이방인들을 위해서 어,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했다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 앞에 회심 간증합니다. 근데 그 이방인에게 보내리라 하는 그 말을 유대인들은 예, 잡은 거죠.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 유대인들만 구원받는 거지 이방인들이 하나님 보낸다는 게 말도 안 되는 일을 하나고, 오히려 거기서 이제 분을 확 난 분을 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부장이 바울을 데려다가 채찍질 할 것을 명령하니까는 나 로마 사람인데, 우리 담임 목사님 말씀 들은 것처럼, 그래서 이제 유대 최고의 법정에 서서 어, 서게 되고, 거기서 바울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아주 위급할 때 논쟁에 끌어들여서 바울이 뭐라고 하냐, 죽은 자들의 소망 부활을 인하여 내가 신문을 받느라. 어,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바리새인들이 그렇지 부활에 대해서, 그때 옆에 있던 사두개인들이 무슨 부활이야, 말도 안 되는 얘기지 하고 사두개인 얘기하니까 그 부활이 사두개인은 안 믿잖아요. 그렇죠? 안 믿는 사두개인들 둘 다 유대인들로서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데 바울은 거기서 기지를 발휘해가지고 예, 내가 심판받는 것은 죽은 자들의 소망 부활을 인하여 심판받는 거야 라고 했을 때 어, 그 부, 말, 그, 당연히 심판받아야지, 죽는 자들이 어? 어? 부활이 어딨어? 라고 하는 사두개인들과 무슨 얘기냐고, 어, 성경의 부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않냐고 하면서 둘이 막 소용한 틈을 타서 예, 그 어려운 시기를 벗어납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 그 바울을 죽이려고 한다는 그 얘기를 듣고 밤중에 이제 가이사랴로 이송되고, 예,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주님께서 로마에서 앞으로 사역할 것을 직접 말씀해 주시면서 로마 가기 전 이 년 동안 이제 가이사랴에 잡혀 있는데 거기는 총독이 바뀔 때까지입니다. 맨 처음 총독 벨릭스, 벨릭스가 있는데 바울을 잘해줘요. 잘해주는데 안 풀어줘.
어? 뭘 바랬냐면은 뇌물을 바랬습니다. 바울이 혹시 나한테 돈 주지 않을까? 그거하고 또 풀어주면 유대인들이 싫어하니까. 그때 얘기했잖아요. 제가 총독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은 어떻게 해? 너네들 하고 싶은 거 다 해. 소요, 소동만 일으키지 마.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을 놔주면 소동이 일어날까 봐, 또 반란이 일어날까 봐 바울은 유대인들 눈치 때문에 잡고 있으면서 유대인들을 어떻게 잘 보이려고 했고, 혹시 바울이 다소 출신이라는데 돈 안 주나 해서 뇌물을 바랬고, 그러다가 총독 기간이 딱 끝나갖고 총독이 교체됩니다. 총독이 교체되니까 예루살렘에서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그 사람들이 다시 바울을 고소합니다. 어, 이 사람이 이렇고 저렇게 해갖고 어, 나쁜 일을 했다고 어, 재판받아야 된다고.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재판받아야 된다라고 베, 새로운 총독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얘기를 하니까는 그 속에 뭐가 들었냐면 가이사랴 지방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려올 때 습격해가지고 죽이려고 어, 이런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바울이 그것을 알고 나, 어, 나 예루살렘에서 재판 안 받고 나 로마 시민이기 때문에 로마 황제에서 재판 받겠다라고 하면서 예, 그 위기를 넘어가고 넘어가는 와중에 계속해서 예, 거기 가이사랴에 잡혀 있습니다. 근데 베스도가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처음 총독이 교체돼가지고 와가지고 그 지방의 분봉왕인 헤롯 아그립바 왕 앞에서 이제 재판을 받게 했을 때 그때 변호하게 되면서 변호하면서 오히려 그 아그립바 왕에게 내가 이렇게 매인 거 말고 당신도 예수 믿기를 바란다고 이렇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럼 이렇게 바울이 예루살렘에 오랫동안 잡혀 있으면서 그 총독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이제 로마로 압송하기까지 그곳에 예, 머물게 하면서 예, 많은 복음을 전하게 하셨고 결국은 로마로 예, 바울을 이끌고 가가지고 하나님께서 이제 로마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데리고 가시죠. 그래서 이십칠 장에 보면은 예, 이백칠십오 명이 바닷 가운데 거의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의 섭리로 살아나고 그래서 폭풍이 있고 파산이 됐는데도 모두가 온전하게 보존되고 또 바울은 그 섬에서 독사에 물렸지만 죽지 않으니까 그 옆에 있던 사람들이 신이다 그러고 와서 바울을 잘 섬겨주고 환대해주고 예, 이렇게 바울이 위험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예, 바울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지켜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이 예루살렘에서 받았던 수많은 고난들, 로마로 가는 길에 있던 수많은 위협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향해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을 끝까지 이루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고 어떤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하나님께서 사명이 계신다면 끝까지 나를 지켜주십니다. 어떤 핍박과 고난이 올지라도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 작정하시면은 그 뚫기를 지혜를 주시고 또 상황을 만들어가면서 분명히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 아, 난 이거 힘들어서 이거 하나님 뜻 아닌가 봐.
하나님 뜻 아닌가 봐. 어, 좌절하고 절망할 때 이 바울을 읽으세요. 바울이 아니에요. 요 예루살렘에서부터 로마까지 가는 길에 바울이 당했던 일을 한번 읽어보세요. 얼마나 그 기세 등등의 유대인들이 잡아 죽이려고 했고, 어? 그 상황 가운데 어떻게든 총독이 바뀌니까 득달처럼 달려들어서 예루살렘에 어, 쟤네들 재판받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머릿속으로는 잡아 죽이려고 바울을 길가에서 암살하려고 계획을 했는데 바울이 또 기지를 발휘해서 로마로 가게 됐고, 로마로 가는 길이 또 순탄치가 않아가지고 폭풍 만나고 독사에도 물리고 난리가 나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케 하십니다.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케 하신 하나님의 뜻이 로마를, 아니, 하나님이 이제 바울을 선택하셨고 택하신, 택함 받은 바울은 어떻게든 하나님의 뜻을 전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우리 교회의 역사하고 잘 비교해 보세요. 우리 교회가 수많은 문제 가운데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연세중학에 아직도 이단, 이단 하면서 주의하지만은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기도케 하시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전 세계 어떤 교회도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맡기셨습니다. 예. 예. 이런 일을 맡기는 이제 목사님이 옛날에 뭐 빌리 그레함 목사님, 예, 많이 큰 일을 하셨죠. 우리 교회도 오시고 또 우리 교회가 아니고 우리나라에도 오시고 또 여러 나라를 가면서 복음을 전하고 하셨는데 미국이 옛날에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근데 미국이 점점 점점 자본주의, 물, 물질적으로, 예, 완전 얽매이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하나님이 쓰신 사람이다 집회를 막 다니고 그러는데 그 집회 다니는 그 모든 곳들 가운데 결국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사람의 욕심이 나타나게 되고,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미국에서 케이블 티비 보면 기독교 방송이 되게 많아요. 근데 기독교 방송 모든 끝에는 뭐가 나오냐? 책 사세요, 물 사세요, 뭐 사세요, 예, 뭐 살, 살, 팔아먹는, 제가 팔아먹는다고 하지만 그걸 막 그런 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흑인 목사님도 많고 하얀 목사님도 많고 다 그런 식으로 해갖고 모든 뭐 설교의 마무리 항상 그게 나와 있어. 전화번호 세게 나와 있습니다. 그냥 후원해 주세요, 헌금하세요부터 시작해갖고 어, 헌금을 잘 안 하니까 물건을 갖다 대고서 이 책 사세요, 어, 뭐 이런 장식품 파세요, 십자가 사세요, 뭐 사세요 하면서 예, 물건 파는 거, 어떤 뭐 성수 사세요 해서 물도 팔고, 예, 그런 걸 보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지금 제가 이제 저 제가 감사한 게 조금 밖에 돌아다니면서 본 게, 예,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좀 하나님께서 쓰시는 데 있어서 아직도 그런 곳에서 보면은 성령님 의지하고 기도하고 어, 통성 기도하고 그런 데는 커요. 교회가 부흥이 돼. 참 신기한 게 영국에 있을 때도 수많은 교회들, 제가 수많지는 않지만 많은 교회를 방문했거든요. 침례, 거기 이제 오래된 교회들 가면은 할아버지 할머니, 그 교회는 이만한데 앞에 열 명 앉아있어요. 열 명. 더 나아가서 교회에 이제 사역자가 없어요. 목사가 없어요. 목사가 없어서 문 닫는 교회도 생기고, 성도가 없어서 문 닫고, 그럼 이 건물을 어떻게 하냐? 팔아요. 어떻게 파냐? 술집에서 사고, 또 이슬람교에서 팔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 이거 못 넘기겠다 사서 도서관, 자기 개인 도서관 만든 데도 있었고, 제가 공부했던 학교에서 사가지고 여기를 이제 학교처럼 만들어서 강의실 옆에 이렇게 만들어갖고 학교에서도 움직이고, 그래서 그 영국에 있던, 유럽에 있던 수많은 큰 교회들이 다 팔려나가가지고, 예, 원래 있던 교회의 목적이 다 없어지고 예수 믿는 사람이 없는데, 근데 참 신기한 게 그 가운데서도 성령님을 의지해서 목회하고 성령님 의지해서 말씀 전하는 그런 교회들 막 뜨겁게 통성기도하고, 그런데 사람이 꾸역꾸역 모여서 그래도 부흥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 보면은 예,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예, 세상, 전 세계 가운데 그 복음이 흘러 흘러서 우리나라에 왔고, 예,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상황 보지만 많은 교회들이 또 많은 목사님들이 예, 정말 우리 선배 목사님들, 아버지 목사님들, 초기 목사님들 했던 그런 사역하고 이제 다른 이제 변질된 많은 좀 많이 바뀌었죠, 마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연세중앙교회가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사역들을 가만히 보게 될 때, 예, 정말 부인할 수 없는 건 하나님이 분명히 쓰시는 교회고, 어, 그거는 누구를 통해서냐, 여러분들을 통해서 쓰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이 항상 응답하신다는 걸 보면서 이 사도행전의 역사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 복음은 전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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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져서, 예, 우리는 모르지만은 이렇게 목숨 내놓고 복음 전했던, 또 기도하면서 복음 전했던 그때그때마다 그 역사가 있었다는 겁니다. 예, 우리 교회도 그 중에 하나고, 예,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 다음에 이어지겠죠. 예, 예, 그, 여러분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교회 신앙생활을 한다는 걸 여러분이 참 사도행전을 보면서 정말 동일하게 우리 성령이 일하시는 것이 분명하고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가 분명하다는 것을 확인하시고, 예, 무엇을 먹던 무엇을 마시든 정말 주의 사자, 정말 성령님께서 감동 감아 주셔서 우리에게 시간 시간 스케줄을 주시잖아요. 예, 그 스케줄 따라서 정말 하나님의 일에 동역하고 함께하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